이 건물이 지어지기까지 박유진 신부님께서 너무너무 수고하셨죠. 우리 신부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와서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이 건물이 지어지기까지 특별한 은인이 있었습니다. 신실비아 자매님, 뭐 이런 분이 없었으면 사실 이렇게 지어지기가 힘들었겠죠. 우리 신실비아 자매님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음악을 사랑하고 예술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을 그 아셨기 때문에 기꺼이 이 아름다운 센터를 짓는데 거의 많은 부분을 담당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감사를 드리고 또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아트센터는 너무너무 아름답게 그 디자인됐어요. 그래서 이 건물을 디자인한 분이 정말 아주 최선을 다해서 하신 것으로 들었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아름다운 그 음악당을 어, 하기가 쉽지 않다고 그래요, 앞으로도. 그래서 정말 최고의 아름다운 건축물을 그렇게 디자인하신 분이나 이 건물을 아름답게 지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도 이 건물이 이렇게 지어진 것을 제일 기뻐하는 분들은 아, 우리 신자들이겠지만 물론, 그러나 이 김포 시민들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포시가 그리 크지 않은 시인데 이렇게 멋진 음악당이 있다는 것은 김포시의 영광이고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전국에서 여기 이제 오시는 분, 특히 서울에서 오시는 분이 많겠지만, 그러나 이 건물이 김포시에 있기 때문에 김포 시민들에게는 큰 자랑이 아닐 수 없겠죠. 또 우리 한국 천주교회로 봐서도 이렇게 음악을 통한, 예술을 통한 그 사목, 또 하느님을 찬미하고 복음을 선포하려는 그런 어, 시도를 하는 것이 아마 이백 년 역사 중에 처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이곳에서 교회 음악뿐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살찌우는 고전음악과 현대음악들이 많이 연주돼서 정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풍요로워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가톨릭 교회는 각 지역마다 성당을 짓습니다. 그 이유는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도 거기 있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쁜 소식을. 그런데 교구의 복음화 사업이랄까, 사목을 담당하는 것을 농구 경기에 비기자면, 어제 그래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농구 경기에 비기자면 각 본당들은 열심히 농구 경기를 하면 공을 넣는 거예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겠나. 근데 이렇게 박신부님처럼 이런 특수한 사목을 하는 분들은 외곽포를 날리는 거예요. 외곽포를. 그거 중요해요. 외곽포가 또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네. 본당과 이러한 특수 사목들이 어우러져서 우리 시대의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기쁜 소식, 영원한 삶에 대한 소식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그러한 아주 이 시대에 특별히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음악을 통한, 예술을 통한 사람들의 정서를 순화시키고 그들이 하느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게 되는 길을 여기서 많은 이들이 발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느끼고 체험하고 만나고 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음악은, 예술은 사람을 한데 모으고 하나 되게 합니다. 음악은 인간의 감정을 아름답게 표현함으로써 인간의 그 깊은 속마음을 전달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음악을 통해서 하느님을 찬미하게 되고 하느님께 영광을 드려왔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비파소리 곱게 주님을 찬미하라, 뭐 이런 말씀도 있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보면 성찬, 성찬례를 제정하신 내용이 나오는데, 성찬례를 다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찬미가를 부르고 나서 올리브산으로 갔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찬미가를 부르고 함께 하느님께 노래 부르고, 찬미가를 부르는 것은 하느님께 드리는 훈송과 감사의 표현이죠. 그 옛날처럼 예수님도 하셨듯이 이 시대에도 정말 아름다운 찬미가로 주님을 찬미하면서 여기서 주님께 크신 큰 영광을 돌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쪼록 여기서 아름다운 찬미가가 많이 울려 퍼져서 많은 이가 영적 위로를 받고 날로 믿음이 성장되고 주님께 대한 소망과 사랑을 가득히 담아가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집은 주님의 집이며 신자들에게 열린 공간일 뿐 아니라 비신자들에게도 주님을 만나게 되는 성스러운 공간이 되기를 기원하며, 다시 한번 오늘의 영광을 가지게 된 박신부님과 박신부님의 팀 모두에게 축하와 박수를 보냅니다. 제가 아, 듣기로 아직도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이 있는가 봐요. 아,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이 에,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이 시작한 아주 큰 일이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주님의 축복으로 이 음악당이 늘 기쁨이 가득하고 평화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